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늘은 씨피유 쿨러 리뷰를 해볼 건데요. 씨피유 쿨러 중에 흔히 사용되는 공랭 쿨러가 아닌 수냉 쿨러 리뷰를 진행할 거예요. 앞에 보고 계시는 제품이 이번에 리뷰할 제품인데요. 수냉 쿨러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가격대가 좀 높다 보니까 오버클럭을 굉장히 즐겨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공랭 쿨러를 보통 많이 쓰시는데, 이 제품은 일단 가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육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현재 이열 라디에이터 제품들 중에 가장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고 있어요. 네, 일단 박스를 한번 살펴보죠. 박스가 굉장히 크죠. 네, 여기 팬이 이렇게 나와 있고, 네, 알스아이라는 회사 제품이고요. 어, 여기 스펙이 나와 있네요. 한국어도 있네요. 네, 이게 근데 어, 봉인실이 없습니다. 음, 봉인실이 없다는 거. 네, 개봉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설명서가 일단 들어있고요. 한국어는 없네요. 네, 여기 백이십 밀리미터 팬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소켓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뭐 에이엠디, 인텔 브라켓이 있습니다. 써멀 그리스도 있는데, 어휴, 이게 되게 양이 적네요. 뭐 사용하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수냉 쿨러를 이제 처음 장착하시는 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여기에 이제 찌그러지거나 이 라디에이터 부분이 그럼 이제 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호스는 이제 sleeving 처리가 돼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펌프, 펌프를 이렇게 보시면은 안에 리퀴드가, 공기방울이 살짝 보이는데, 어, 여기 공기방울 있죠? 이건 이제 펌프 케이블이겠죠? 네, 이렇게 하고 얘가 잠깐 두고, 아, 여기 뒤에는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따가 장착할 때 뜯어서 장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음, 요거는 이제 팬을 아마 여기다 꽂아서 연결해주는 커넥터 같고요. 뭐 습기 제거 되겠죠? 예, 박스. 예, 이게 다네요. 자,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해볼 건데요. 요 앞뒤로 보시면은 배기 흡기 전부 적용이 가능한 걸로 보이네요. 이제 팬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예, 이게 방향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들어가서 이제 이 바람 방향이 요렇게 내려가는 거죠. 이거 이렇게 하니까 저는 요렇게, 요렇게, 아, 여기 위로 가는 게 케이블 정리가 조금 더 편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팬을 장착하실 때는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냥 안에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 아, 여기 사타 전원 케이블이 있었네요. 여기 홀에 잘 맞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달리는 거니까 이게 반대로 가야 되잖아. 아, 이래서 머리가 아프면 몸이 고생하는 겁니다. 다시 불러줄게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홀을 맞춰주고 요것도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쿨러를 모두 장착했습니다. 장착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 이제 요, 여기 방진 패드라고 하나요? 이제 이 팬이 돌아가면서 진동 때문에 소음이 발생될 수 있는데 고무예요. 여기 보시면 요걸로 이제 어느 정도 처리는 해준 것 같네요. 근데 이게 요새는 보통 다 이렇게 나오는데 팬이 아닌 것들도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소한 거, 사소한 게 아니라 이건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장착을 전부 완료했고요. 자, 이제 장착을 해볼 건데요. 장착을 할 때 필요한 부품이, 네, 일단 펌프에 이 브라켓을 달아줘야겠죠. 항상 요거를 이제 고민이 되는 게, 장착할 때마다 고민이 되는 게 방향이 너무 헷갈려요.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위로 가야 되나? 어, 아무래도 위에서 눌러주는 게 좀 더 안정적일 테니까 이게 맞겠죠? 이제 나사를 잘 맞춰갖고 달아주면 됩니다. 여기도 응? 설명서를 봐야겠어요. 음, 여기 들어가지도 않는 것 같고 설명서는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나사가 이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 이런 모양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구멍이. 근데 이걸 장착을 하려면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에서 위로 장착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참 이게 설명서가 있으나 마나요. 네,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됩니다. 아, 이거 찾느라고 한참 걸렸네. 설명서가 좀, 네. 자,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이렇게. 정말 힘드네요. 이렇게는 아니겠지? 이게 항상 헷갈려요. 보통 설명서를 보면 다 나와 있는데 요거는 설명서가 참 애매하게 나와 있네요. 예, 됐습니다. 라디에이터랑 쿨러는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 뒷판에 들어가는 요거를 또 조립을 해줘야 돼요. 이것도 역시 헷갈립니다. 혹시나 모르니까 설명서를 볼게요. 이렇게구나. 이건 이제 소켓마다 다른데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은 걸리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홈이 있죠. 요것을 소켓에 맞는 걸로 조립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딸깍 소리가 나죠? 네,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전부 장착을 해줬어요. 이제 요거를 메인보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씨피유 쪽으로 이렇게 해서 나사를 조여주면 되겠죠? 이제 기존에 있는 써멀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 자, 키친타올이죠. 자, 이렇게 닦아내주고 이거는 그냥 버릴게요. 요겁니다. 아까 조립해 뒀던 요거를 넣어줘야겠죠? 네. 어이구, 손에 들어가 버렸네.
네, 요렇게 나오게 이제 브라켓을 장착해주고 이제 쿨러를 장착을 해줄게요. 이제 나사로 마무리를. 요거는 이제 손으로 돌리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드라이버로 돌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돌아갈 정도로만, 너무 세게 조이면 또 이게 발열을 못 잡을 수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이버로 안 들어가는 정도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 파워 사타 케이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아까 이제 팬을 연결했던 그 커넥터를 이제 팬에 있는 선을 가져와서 여기에 끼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씨피유 팬 쪽에 연결을 해줍니다. 씨피유 팬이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이 펌프는 그 펌프 슬롯이 없는, 핀이 없는 보드가 있을 거예요. 그거는 그냥 시스템 팬 쪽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 가닥이 들어가 있죠. 요 끝에는 더미 슬롯이에요. 꽂아주고 이렇게 켜게 되면 와, 알지비가 굉장히 이쁘네요. 네, 장착 완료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알스아이의 이열 수냉쿨러 언박싱과 제품 장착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제품의 쿨링 성능을 테스트 해볼 거니까요. 이 제품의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케이 시스템의 비케이였습니다.